안녕하세요, 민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천사입니다.
내가 이번에는 드디어 허니버터칩을 사.
허니버터칩을 구했어요. <laughs> 딱 하나 남아서 저희 둘이 나눠 먹을 거예요. 네. 아, 저기 광대광주님도 같이.
Hello. 네, 이거를 제가 다음에 또 살 거고요. 우리가 자, 우리가 완전 대박 힘들었어요. 짐을 다 이제 겨울방학이라서.
겨울방에 들어가지고 저거 좀 보여드려요, 봐봐.
아니야.
아니야, 저거 진짜 공책이 30권이 넘어요.
아니, 나 이거 화면 전환 못하는데.
보세요. 저기 있죠? 기다려보세요.
아, 저기 보인다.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저희가 다 가져왔고요. 여기 더 있어요.
대박.
이 상태에서 뛰어서 왔어요.
짜. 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좋겠다.
광대 일로 와.
어휴, 먹고 싶었어.
<laughs>
네. 스파이더맨.
괜찮아, 원래 이런 거야.
아, 그래?
야.
오, 야, 이거 좋은데 느낌?
<laughs> 좋은데?
오, 잠시만요.
<laughs> 아!
손을, 아니야, 위로 올릴 수 있어.
어? 어쩔 거야? 미안해.
누나가 아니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허니버터칩 먹자.
자, 가위는 갖고 올 수 있겠니? 예쁘게 잘라야지.
아!
맛있겠지. 이거 과대포장한 것 같아.
됐다. 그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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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응.
고쳤다, 고쳤다.
얘 냄새 일단 맡지 마. 냄새 일단 맡지 마. 야, 자, 야.
이거 움직이는 거 같다? 야, 냄새가 나온다. 아니야, 이거 움직이는 거 같다.
자, 야, 진짜. 야, 뺐으니. 이게 아까 완전 통통했죠?
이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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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광대, 광대. 자, 먹어보겠습니다. 냄새 맡아보세요. 좋아?
<laughs>
아직! 아직! 오, 진짜 좋아.
야, 우리 거랑 비슷해.
자, 냄새가 내 똥 일어나요. 한 입 먹어보세요. 아직 먹지 마, 아직.
먹지는 마, 먹지는 마. 야! <laughs>
한 개. 준비, 시작.
시작.
뭐지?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지 않은데?
우리 게 더 맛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한번 만져봤거든요?
난 이게 나, 그게 나.
뭐가?
우리가 만든 게 나, 이게 나. 뭐가? 허니버터칩. 뭐가? 맛이.
이건 버터는 너무 진해.
어떻게? 응.
근데 중독성이 있어. 야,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요.
중독성이 되게 강해요.
야,
아, 이거 검은 색깔 같고.
이거 버터는 치즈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겠다.
버터나 바로 끝.
응.
근데 제가 이렇게 불평을 하면서도 맛이 있어요.
응. 냄새는 나지만 버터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저는 버터 냄새는 좀 싫어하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대요.
완전 또
그래서 사봤건데 버터 향이 너무 진해요.
맛있긴 해요. 그래서 한 번 더 사봐야 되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찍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신기한 음식 만들기에서 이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허니버터칩.
허니버터칩. 나 큰 거.
아, 맛있다 근데.
맛있긴 해요.
드디어 방학 안 난다.
저희 내일부터 학교 안 가요.
아! Oh my god. 3분이래 이거 3분. 이건 GS25에서 샀고요. 이거는 그 어디더라? 그 마트.
큰 마트에서 샀어요.
이마트 맞아, 이마트.
아닐 수도 있어요. 저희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차 갖고 갔는데 간판 안 보고 그냥 제가 마트를 한 몇 군데 돌아다녔지?
한 30명.
한 집?
응.
응, 제가 그렇게 많이 돌아다녔 10개인 것 같은데? 15개?
응, 15개 정도.
그래서 한 군데 다음에 나온대요. 근데 마지막 한 군데를 드디어 가봤어요. 저희가 아는 데를. 거기가 몇 시에 나온다 했지? 9시 30분에서
아니야. 8시 몇 분.
8시 몇 분에서 총 40개가 나온다 했어요. 저희가
그 중에 저희가 한 개가 뽑힌 거예요.
39개가 팔렸어요.
38개가 팔리면 좋은데. 저희가 오면서 희생을 한 그게 있어요.
사람?
한 봉지가 있어요. 요만한 건데 거의 제 몸집만 해요. 근데 요만한 건데 그게 찢어졌어요. 저게 몸무게가 좀 나가서. 제가 저거를 낑낑대고.
차 저거. 사람들이 너네 이거 못 들어 이랬어요. 사람들이요.
근데 저희는 성공했죠. 예!
맛있어요. 맛있지?
고생한 사람이 있어.
근데 버터가 많이 넣어요.
벌꿀 냄새는 전혀 안 나고 그냥 달콤해요.
중독성 진짜 있다. 제가 남겨야 돼.
이 정도 남겨야 돼.
응.
마지막 한 개씩만 먹고.
한 개 한 개 나는.
한 개 한 개.
넌 큰 거만 먹었잖아.
아니야.
알겠어.
난 너보다 더 작은데. 조그만 거. 먹어.
아직 있잖아.
응. 안 돼. 누나가 줄 때가 있어.
진짜 맛있어요.
응.
다음에는 한 4개 정도 사야 되겠어.
네.
이제 다 먹었어요. 뻥이에요.
그럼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가요.
완전 맛있다.